자, 오 번 정적분과 관련해서 어, 고전적인 주제 중에 하나지. 간격이 이야. 그리고 뭐 이렇게 되는데, 아, 이건 에프티로 뭐 바꿔 쓸 수 있는 거고. 자, 이제 문제는 일 차이, 일 차이, 일 차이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는데, 이거 하는 방법은 뭐 수업 시간에 너무 많이 했었으니까 그냥 구간별로 나눠서 어, 문제의 상황을 살펴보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에프티 디티 일단 이렇게 쓸 거고, 자, 얘 플러스, 자, t제곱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쓰고, 얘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사니까 일단 계산을 좀 해놓자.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에프티 디티 이렇게 간단하게 쓸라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다 쓸게. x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데 x제곱 x제곱 없어지고 일, 일 없어지니까 결국 사 엑스만 남는 거 아니니? 넘겨줘. 그러니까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다. 요게 일 번식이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와 있는 상황을 좀 볼게. 얘네들이, 자, 여기다 쓸까? 어, 마이너스 일부터 영, 이, 삼, 일, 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구간을 좀 나눠보자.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까지는 일단 써놓고, 여기에 있는 값과 여기에 있는 값의 관계가 나와 있으니까 뭘 잘 모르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구간별로 일단 우리가 값을 낼 수 있는 것들을 쓰면 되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출발하는 구간을 쓸 거니까 x 대신에 영 갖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x 대신에 영을 갖다 집어넣으면 간략하게 쓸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가는 거고, 여기는 이 값이 사다 이렇게 가는 거고. 괜찮지? x가 일이면 얘가 영 되는 거고 여기가 이 되면서 이 값이 육 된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 더 가자. 여기 지금 삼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x가 이일 때에는 일부터 삼까지 될 거고, 이 값이 어, 이십사에다가 빼기 팔에다가 플러스 사 할 거니까 얘가 이십이네. 잘 봐라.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거를 기준으로 미지수 잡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여기를 a라고 해봐. 정적분의 값이야. 넓이 아니고 정적분의 값이야. 요 값을 a라고 하면은 여기는 오 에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사니까 여기는 사 마이너스 a 되는 거고. 맞지? 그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 육이라 그랬잖아. 요만큼이 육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 플러스 a가 되겠지. 아, 육에서 얘 뺀 거야 지금. 더해보면 육 나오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나머지 여기 이십이다. 요걸 알고 있는 거잖아. 일부터 삼까지 이십이다. 그러니까 이 플러스 a랑 오 에이랑 더하면 이십이 되는 거고 육 에이고 넘기면 열여덟. 그러니까 a는 삼이네. 우리한테 구하라는 게 일부터 이까지 요렇게 되는 거니까 얘의 값 오다 요렇게 해주면 되겠다. 괜찮지? 육 번. 아무튼 다항함수 나와 있고 어, 요번 수특에서 뭐의 한 부정적분을 에프엑스라 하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 아까 그 레벨 일에서도 저런 이야기 봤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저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면서 결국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는 어, 계수 비교해서 추론하라는 얘기지 뭐. 다항함수라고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첫 출발은 차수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면 되겠고, 그러면 에프엑스를 n차라고 한번 해보면은 상황이 이런 거거든. 여기가 한 부정적분이니까 여기는 무조건 n 플러스 일 차야. 여기는 n 플러스 이 차가 되는 거고. 그럼 벌써 차수가 안 맞네. 그럼 없애줘야 되겠지. 그럼 얘로 없애주겠지 뭐. 그러니까 얘가 사 차, 얘로 인해서 없어져야 돼. 그러니까 n 플러스 이는 사 차여야 되네. 따라서 n은 이 차야. n은 이 차고 그래, 그 최고차 계수도 정해지지. 최고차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의 네 제곱 이렇게 시작이 되겠다. 아유, 네 제곱 아니지. 미안. x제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겠네. 그래야 얘네들이 없어지면서 여기에 있는 일 차가 x제곱과 결합이 되고 삼 차가 되고 여기가 같이 삼 차가 돼서 어, 나머지 다 맞아떨어지는 그런 구조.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는 요렇게 생겼으니까 여기에 있는 차수 x제곱을 곱했을 때 여기 있는 얘네들 적분한 거랑 지금 이게 다 맞아 떨어져야 되니까 일단 에프엑스를 이렇게 한번 써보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ax 플러스 b가 될 건데 저기 정적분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 세제곱 요렇게 시작이 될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x제곱이랑 연결이 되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세제곱 만들어내는 애거든. 그러니까 얘는 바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지금 요거 하는 거야, 요거. x제곱, x제곱 여기 여기에다가 x제곱 붙어서 삼 차 되는데 에프엑스 얘 자체를 적분한 거니까 좌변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x세제곱 이렇게 출발하는 거니까. 계속할게. 그리고 나면 얘는 또 육분의 일의 x제곱 될 거고 얘가 bx 될 거고 여기 보니까 적분상수 없어요. x 있고 x 네제곱, x제곱이 곱해져 있는데 영, 상수항 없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대로 놔두면 되겠고 b야 는 자 x제곱하면 얘네들 사라졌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kx 이렇게 또 됐다. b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 어, 또 됐다. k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 이렇게. 요만큼이 large 에프엑스거든. Large 에프엑스. 그러니까 우리한테 구하라는 f의 k분의 일 요거 역수 마이너스 육은 넣으면 되지 뭐. 삼분의 일에다가 육의 세제곱. 이게 약분하기 귀찮아서 이렇게 이렇게 좀 떼버릴게. 빼기 육분의 일에다가 삼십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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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어, 틀렸다, 틀렸다. 이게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는데, 플러스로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 육 넣었으니까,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다가 또 마이너스 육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해서 얘가 칠십이야. 요렇게 해서 얘가 육이고, 요렇게 해서 플러스 일이니까 칠십삼에서 빼니까 육십칠인가 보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일 차 함수 에프엑스라 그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이 차 함수 지엑스. 가번 조건 보면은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고 그거에 영에서의 미분계수고, 그러니까 얘 미분해가지고 영 갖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얘는 에프 제로는 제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일 차 함수라 그랬으니까 얘는 원점 지나는 거고, 그래서 얘를 뭐 기울기 뭐 k라 그러면 뭐 이렇게 써지겠지.
자, 이제 나번. 나번을 어떻게 읽었으면 좋겠냐면 얘 일 차야. 얘 이 차란 말이야. 근데 이걸 그대로 그냥 삼 차 함수라고 읽어봐. 이 삼 차 함수는 얘 때문에 무조건 원점 지나. 그리고 나서 아래 끝 위 끝이 대칭 관계야. 근데 그 정적분을 했을 때 영이래. 그러면 이 삼 차 함수는 원점 대칭인 기함수지. 그 모양이 이렇게 해서 뭐 일 차 함수의 그 여기 최고차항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양수라고 하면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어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래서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이렇게 됐어도 이렇게 해가지고 영 되는 그런 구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원점 대칭이 되려면 이 지엑스는 어떤 애여야 되냐면 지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 그러니까 x제곱 있어야 되고 일 차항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상수항 뭐 m 이런 거 하나 있는 애야. 이래야 얘가 곱해져서 차수 세 개, 요렇게 곱해져서 차수 하나, 다 홀수차, 원점 대칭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야. 자, 여기로 와서 그러니까 요 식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에프엑스를 케이엑스라고 놓고 미분하니까 얘는 의미 없어지지. 요즘에 정적분하면서 적분상수 C 이런 거 다 빼든 뭐 미분해서 없애든 상수는 안 생각해도 되게끔 나오잖아. 그 유행 탄 거지 뭐 여기. 그래서 얘 이엑스야. 요렇게 한 것이 팔이라고 되어 있고 일단은 이렇게 나눠주고, 그러니까 얘는 자 케이엑스제곱이니까 케이엑스제곱 역시 또 우함수잖아. y축 대칭. 그러니까 이케이에다가 영부터 일까지 x제곱의 디엑스가 사야. 한 번 더 나눠주고, 아, k는 k에다가 얘는 삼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되고 얘가 이니까 아 k는 육이네. 완성. 우리한테 구해달라고 하는 게 g prime 일이니까 여전히 요 m은 몰라도 되잖아. 그러니까 미분하면 이엑스 여기다가 일 갖다 집어넣으면 f의 이를 구해달라는 이야기인 거고, 얘가 육이니까 열둘이다. 요렇게 해주면 돼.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이야기지. 그러면서 어쨌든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인데 극소 극대의 위치가 나왔으니까 미분하란 얘기지 뭐. 그럼 얘 미분했어? 그럼 에프엑스 나오는 거고. 그러면 결국 에프엑스의 두 근이, 에프엑스는 영이지. 정확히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방정식의 두 근이 x는 마이너스 이랑 이라는 이야기니까 에프엑스를 이렇게 쓰면 되겠지. 에프엑스는 최고차 모르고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다. 이게 가번 조건이야. 나번 조건은 영부터 삼이지. 이게 좀 잘 보이네. 피피티가 삼. 나번 영부터 삼이니까 계산해서 좀 식 하나 나와 있고 계산하면은 뭐 K값 나오고 그럼 에프 일의 값 그런 문제인 것 같아. 그러면 얘는 자 이제 고민이 이게 있네. 자 하나만 좀 질문할게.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데 여기서 이제 얘 절대값에 대해서 부호를 나누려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 양수일까 음수일까? 여기서 극소라 그랬고 극대라 그랬으니까 위치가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랑 이가 이렇게 있고 f prime x를 했을 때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렇게 넘어가야 극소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니까 아, k는 음수로구나. 요거 하나 알 수 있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에프엑스에 대해서 범위가 이제 딱 주어졌으니 자, 영부터 이까지는 양수야. 그러니까 나 이거 정리해서 쓸게. K 앞으로 다 묶어버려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사에 dx 하면 되겠고 더하기 이부터 삼까지 얘 마이너스 붙어서 나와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에 dx다. 요렇게 한 것이 이십삼이다라고 했으니까 요거 계산만 해주면 된다. K는 삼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에다가 영부터 이까지 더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x세제곱 플러스 사엑스에다가 아이고야 영부터 아 이부터 삼까지 이렇게 계속 k 써주고 자 영이니까 얘는 삼분의 팔 마이너스 팔 요것만 계산해주면 되고 더하기 얘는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묶어낸 다음에 이십칠, 팔이야. 열아홉 이렇게.
더하기 사, 삼 빼기 이 그냥 사다 이렇게. 아, 굉장히 계산이 힘들구만. K에다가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사고 삼분의 팔, 삼분의 십구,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빼기 사 요렇게 되어 있고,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 이십삼 K다. 아, 그래서 이십삼이구만. K는 마이너스 삼이야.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삼에다가 여기 삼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일, 그래서 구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아, 바보. 구. 그래서 구야. <laughs> 바보짓 하지 이렇게.